안녕하세요, 살며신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국가직 구급 공무원 시험이 끝났습니다. 네. 아직 가답안이 안 나왔는데요. 이 두 시 정도에 나온다고 하는데, 뭐 물론 이 방송 들으신 분들은 이후에도 들으실 수 있으니까요. 말이 굉장히 빠르죠. 짧은 방송입니다. 자, 어, 답안지를 뭐 채점하는 방법도 있는데 채점하면 점수만 나오죠. 그래서 보통 이제 그 공무원 학원들, 학원들 사이트, 인강 사이트에서 합격 예측 서비스란 걸 합니다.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요 정도거든요. 어, 여기에 넣어 보시면 어, 대략적인 등수, 뭐 조정 점수 이런 게 약간 나오는데, 어, 하루에서 이틀 정도는 크게 신뢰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지나고 이 주 정도 되면 거의 비슷하게 나와요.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좀 보셔야 되는데, 자, 요 전에 제가 쓴소리 라디오 하나 있습니다. 그걸 먼저 들으시고 그 다음에 채점하실 분들 채점하시고요. 합격권에 들어가겠다 하시는 분들이, 어, 채점을 많이 하기 때문에, 어, 괜히 넣었다가 등수만 괜히 높게 나오면 또 그것도 안 좋아요. 그러니까 쓴소리 라디오 먼저 들으신 다음에 꼭, 네, 다음으로 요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안내고요. 이 주소는 제가 안내에다가 넣어드릴게요. 제 블로그에 나와 있는데 요 주소인데, 네, 요거 설명에다 넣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